인물 사진을 보고 그릴 때 나만의 쉬운 자를 만들어서 그림을 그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도움들이 되셨나요? 정면 얼굴일때도 이 방법을 적용해도 되나요? 라고 질문을 하셔서 오늘은 AudreyHepburn 정면 얼굴에 이 방법을 적용시켜 보려고 합니다. 자, AudreyHepburn 사진이 있어요. 얼굴에서 눈, 코, 입이 몰려있는 곳에 정사각형을 하나 그려줍니다. 방법은 지난번 마틸다 그릴 때와 똑같아요. 대각선을 그려서 중심을 찾아주고, 자, 오늘은 선 하나를 더 그려서 대각선 작은 네모에 선 하나를 더 그려서 중심선 하나를 더 그려봤어요. 왜냐하면 눈의 크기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입니다. AudreyHepburn은 큰 눈이 있다라는 인상 때문에 형태를 그릴 때 실측보다 자꾸 크게들 고치는 경향이 있지요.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 전에 대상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합니다. 눈 하나의 크기가 얼굴 전체에서 어느 정도 크기인지, 눈과 눈 사이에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는지, 눈과 코와의 관계, 코에서 입까지의 거리, 이런 것들을 정확히 분석하고 측량하는 시간을 충분히 갖고 그림을 그려 들어가 보세요. 그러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형태를 얻게 되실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진행은 빨리 돌리기로 진행해 볼게요. 좋은 시간 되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